네, 방금 보신 대로 이정희 통합진보당 대표가 4.19 혁명 기념식에 참석했다가 애국가도 안 부르는 종북 세력은 나가라, 빨갱이는 안 돼 같은 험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대표는 큰 부담을 느낀 듯 국기에 경례하고 애국가를 끝까지 따라 부른 뒤에 총총히 사라졌습니다. 천상철 기자입니다.
공개투표, 투표함 바꿔치기 등으로 점철된 1960년 3.15 부정선거. 당시 동아일보는 머릿기사를 통해 선거 과정에서 일찍이 없던 공포 분위기를 전했고 학생들과 시민들이 주도한 4.19 혁명의 도화선이 됐습니다. 이 사건으로 이승만 대통령은 일주일 만에 하야하고 맙니다. 그로부터 53년이 지난 오늘, 지난해 당내 부정선거로 곤혹을 치렀던 이정희 통합진보당 대표가 4.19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기념식이 시작되기 직전 작은 소란이 일어납니다. 한 참석자가 이정희 대표를 향해 애국가도 부르지 않는 종북 세력이라며 거친 말을 쏟아냅니다.
네, 잠시 후에 기념식을
진행요원이 진정시켜보지만 분은 풀리지 않고 다른 쪽에선 빨갱이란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 대표는 애써 태연한 척 미소를 보입니다. 가까스로 시작된 기념식. 이 대표는 그동안의 논란을 의식한 듯 식순에 따라 국기에 대한 경례를 했고 애국가도 4절까지 따라 불렀습니다. 일찍 분향을 마친 이정희 대표는 서둘러 자리를 떴지만 마음은 편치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A 뉴스 천상철입니다.